이유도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먹음으로 죄악이 시작되었는데 마귀에게 미혹되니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라고 했습니다. 그냥 봤을 때는 그냥 나무였었어요. 아무 생각 없이 봤을 때는 나무였었는데 미혹의 영이 들어가 버리니까 어머나, 저 나무가 탐스럽기도 하고 나무가 지혜롭게도 생겼다라는 거야. 그 창세기 말씀이 기록된 말씀이잖아요. 탐스럽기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고 그렇게 보였다라는 겁니다. 이게 미혹의 영이 들어가니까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눈으로 보고 듣는 소리에 현혹되어 감탄하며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자가 된다는 교만이 들어가 타락이 시작된 겁니다. 우리 인간들 타락이. 교만이 들어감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똑같은 자리에 설 수 있고 하나님과 똑같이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니까 이 하와가 딱 미혹돼 가지고서는 먹지 마라 하는 걸 먹었잖아요. 그래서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 된다 하니까 그런 교만으로 해서 온 인류가 한 사람의 교만으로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전 세계가 죄악이 시작이 된 겁니다. 인류가 죄악이 시작된 거잖아요. 또 교만이, 영적인 교만은 보이지 않는 괴물이 되어 영혼을 파괴시키는 자라겠습니다. 영적으로 또 교만한 사람 있잖아요. 아, 자기가 받은 은사, 자기가 받은 능력이 최고이기 때문에 누구의 말도 듣지 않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것이 바로 영적인 교만은 영혼을 파괴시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C.S. 루이스는 교만은 영적인 암이라고도 합니다. 교만은 모든 죄악의 뿌리요 어머니라고도 합니다. 암은 죽음의 경고지요. 또한 악한 자의 특징은 교만하며 교만은 늘 누구와 비교하며 경쟁을 합니다. 항상 누구와 비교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이 싫어해요. 왜? 내 모습 이대로 이대로 각자 주신 은사가 다르고 각자 받은 은혜가 달라요. 전 인류가 수억만이 돼도 어떻게 해요? 생김새가 다 다르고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쌍둥이도 다르게 만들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다르게 그렇게 개성도 다르고 성품도 다르게 그렇게 창조하시는지 기가 막히잖아요.
그래서 성 어거스틴 나는 지극히 겸손하다고 하는 사람이 교만이라고 합니다. 저는 교만이라는 이 문제를 수십 년간 내 자신과 싸웠습니다. 선교 사명이 있으니 해외 선교로 가라. 무엇을 하라고 하면 못한다고 거절했습니다. 친구 남편 목사님이 지금도 못한다고 해요? 그래서 제 별명이 지금도 못해요? <laughs> 지금도 못해요? 계속 못 시켜. 나 못해요. 계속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제 별명이 그래서 친구 남편이 목사님 지금도 못한다고 안 하지? 그래서 아유 몰라, 나 지금도 못해요 나. 그렇게 못한다고 거절하는 것이 교만이라고 할 때 못한다고 거절하는 것이 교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못해서 못한다고 그러는데 그게 왜 교만이에요? 여러분들 이해가 갑니까? 안 가죠. 그래서 진짜 못해서 못한다고 그러는데 못한다고 거절하는 그 자체가 교만이라고 그러는데 그것이 나는 이제 문제가 되는 건 내 자신한테.